이 뜨거운 폭염주의에도 우리 영월을 찾아주신 족구인 여러분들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충절의 역사와 김삿갓의 풍류를 간직한 우리 영월에서 2018 제12회 영월 동강배 전국 족구대회가 열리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월을 찾아주신 선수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대회를 준비하시고 추진해 오신 모든 족구인 여러분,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우리가 하늘을 향해 팔을 뻗으면 결코 하늘을 잡기 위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족구 대회를 열으면 무조건 우승이라는 단어 때문에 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오늘 이처럼 의미 있는 족구대회가 아름다운 동강을 바라보며 열리게 됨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열리는 2018 제12회 영월 동강배 전국 족구대회가 생활체육 족구의 저변 확대는 물론 행복한 가정, 건전한 사회, 그리고 화합과 단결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평소 노력하신 기량을 마음껏 펼치시는 가운데 선수분들 간의 즐겁고 활기찬 한마당 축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행복이 흐르는 우리 영월의 맛과 멋을 마음속에 가득 담아가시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서 2018 영월 동강배 전국 족구대회에 참가한 선수 일동은 본 대회 경기 규칙을 준수하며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8년 7월 14일 선수대표 김영목.
선서 2018 영월 동강배 전국 족구대회에 참가한 심판 일동은 본 대회 경기 규칙을 준수하며 공정하게 심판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8 7월 14일 심판대표 황정갑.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선수들 시축 받으실 선수들은 지금 2코트, 3코트 뒤로 나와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잠시 후에 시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축 받으실 선수들은 2코트, 3코트 뒤로 지금 빨리 뛰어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영월군 족구협회 영월가스 상사 김우견 대표님께서 격려금을 전달하겠습니다. 영월군 족구협회 전인구 회장님이 받으시겠습니다. 네, 영월군 가스상사 대표 김우경님께서 영월군 족구협회 격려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2018 영월 동강배 전국족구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내빈들께서는 바로 앞쪽에 이렇게 단상에 이렇게 한 줄로 좀 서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가까이 있는 선수는 하지 마시고 제가 사회자가 하나 둘 셋 하면 멀리 차주시기 바랍니다. 멀리 있는 선수들한테 전달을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의원님 이쪽으로 넓게 쓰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차시면 반칙입니다. 네. 자, 사회자가 구령 붙이면 멀리 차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옆에 작은 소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쁘시더라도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하시어 소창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5분 후에 경기를 예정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임원 및 선수단 여러분들께서는 출전에 만전을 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경기 일반부 코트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쌍용 자동차, 부평화랑, 쌍용 자동차 팀은 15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눌렀습니까?
아, 당연하죠.
예, 유튜브 좋아요.
제가 거의 제수의 족구를 유튜브를 일하면서 하루에 5시간 봐요.
예. 이야, 그겁니다. 예, 바로.
다 알죠. 목소리 들으면 딱 알아요.
뭐, 그래. 네, 영월 동강배 16강전입니다. 8강인가? 네. 네, 죄송합니다. 2018년도 영월 동강배 네, 전국 족구대 일반부 8강입니다. 속초 탱크대 한신족구단. 네, 가까운 쪽 한신족구, 건너편 속초 탱크입니다.
자, 수고하세요. 날씨 더운데.
예, 예.
어?
네, 회장님.
예. 아이고, 더운데 이거 얼마나 고생하셔도.
그럼 영월 3년.
아, 그래요? 아이고, 대충 고생하셨어요.
아이, 살아있는 예,
예.
예, 찍히고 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살이 좀 쪘어?
안 쪘어요. 몸무게 똑같아요.
옷이 딱 달라붙는 것도 이러고. 나 이 족구 그만두고 한 5, 6kg 쪘어. 그래, 지금 한 2달 동안 지금 아침에 그 뭐야, 콘프레이크 같은 거, 그거 먹고 2kg 뺐어. 그 뭐 콘프레이크 말고 그 귀리지, 귀리. 귀리 볶아가지고 우유랑, 아우, 귀리가 그렇게 고소하다. 진짜 맛있나? 난 그렇게 맛있는 게 처음 봤어. 그래, 그냥 우유에다가 귀리 두 숟가락 딱 집어넣거든? 근데 배가 한 개도 안 고파. 배가 빵빵해. 포만감이 아주 좋아.
그 뭐야? 배 보충하는 게 길인가 뭐.
그게, 그래서 그거 먹고 나서 그냥 일상생활 똑같아. 점심, 저녁 똑같이 뭐 다 먹고.
아, 잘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거만 하고도 그냥 2kg 빠졌어. 참 빠르다, 빨라. 눈도 못 따라는 게 몸이 가니.
동문체육대 나가고 아저씨들이랑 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더만. 나 동문체육대 족구하고 나섰잖아. 다리 양쪽 다리 꼬치 새끼 동문체육대 가서 공격 몇 개나 뭐 넘겨주기 하고 어쩌다 한 번씩 따는데 이제 끝났어.
다들 1시간 경기인 것 같아요. 대원이네가 1시간 반 경기?
이 족구장 어디 수도 하나 탁 있다는 왜 딱 그러면 그것도 거기 물 켜 하고 그렇게 해놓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그 선수도 그지? 아마 거의 줄 섰을 거야. 그거 하나만 탁 해놨어도 항상 이거 느끼는 게 그게 아쉬워. 내가 취재했다.
이거 만들면 되죠 뭐.
저기서 긁어야 되잖아. 멀리서. 그게 생각은 선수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어. 선수들 이 더운데 그 끝나고 나서 그냥 그 위에 수도 팍 쏴도 너무 팍 나오면 얼마나 시원할까.
선수 바꿔야 되겠다. 저쪽에 선수 바꿔야 되겠다.
아니, 다이어트를 하는 거예요. 왜 살이 안 찌는 거 뭐 좀 알려줘요. 왜 그래 살이 안 찌는 거야? 아, 나 살이 쪄서 이 작아야 살이 찌는 거 말이야. 이게 반 컸는데. 아유, 족구하고 6kg 쪘어. 아, 그래? 아.
쉬어야 됩니다.
아, 교실에 딱 붙여놓으면 이제 제대로 못 맞아요. 몸에 딱 짚으면서 어떻게 다리를 짚까? 우리는 짚는 거는 만약 내가 다리를 손을 땅에 짚는다 하면 다리는 안 움직일 것 같아. <laughs> 어떻게 딱 짚으면서 이걸 이렇게
네, 전국 50대부 준결승 상록적사모 토리머리 상록적사모 팀은 4쿼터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오, 됐어.
오, 지났다.
오, 저한 또 다리
지났다.
지난 것 같은데?
터졌나?
아니, 근육이 올라왔다. 만병통치약 가이드.
어려워! 아, 가는 거야. 맞네.
만병통치약
만병통치약
아, 이제는 이게 핸드폰으로 다 이게 녹화가 되니까 참 좋네.
예.
옛날에는 무조건 기계를 설치했는데.
편집도 다 돼요.
그래?
여기 지금 셋이 이 양반이 좀 전에 올렸어요, 유튜브. 영월 40대 하는 것도 올리고, 다시 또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장할 필요가 없어요, 핸드폰에.
아, 그래서 바로, 바로 올리고.
예, 삭제하고 그 유튜브에 올라야죠. 저장이 유튜브에
그러면은, 여기서 저장 안 해도 되고, 그지?
예, 그렇죠. 나중에 찾을 때 유튜브 가서 찾아가지고 이제 다운받아도 되고, 이제 봐도 되고.
저렇게, 뭐, 침도를 뭐, 사혈침인가 뭐, 그것도 막 하잖아, 그냥. 수지침.
원래 참 나들어?
그래, 오히려, 이, 의료도 있지만, 이렇게, 이 간단한 그 한의사나 이런 사람들이 침 나중에 더 효과적일 거죠. 그죠? 어차피 여기서 안 되는 거는 어차피 119로 가야 되잖아. 저런 사람들은 오히려 침 하는 거 나도 피 빼는 게 그죠? 어휴, 일어나.
저 파스는
<laughs> 이 파스가 이거 만병 또 암 제외하고는 다 고쳐, 저게. 나는 뭐 전화기 있어도, 나 같은 사람은 진짜 옛날에 그 폴더폰, 나는 통화밖에 할 줄 몰라.
5대2 한신 리드.
요즘에는 그 무적이 좀 조용한 것 같아요.
뭐 거의 목요일날 운동하고 그랬는데 뭐 트레이닝 가고 조용하고 거의 직접 올리고 같이 운동하러 그렇지.
아, 참 공격수사 내가 소개시켜주면, 아니, 그 사람 말은 믿을 수가 있어요. 자기가 뭐, 안산서 공 좀 샀다 하던데.
아, 그래요?
네.
테이프 좀 있어요. 테이프.
테이프 여기.
테이프에 있습니다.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가요.
전화번호 몰라요.
아,
아, 그래요?
그 사람은 골프하는 사람이라서, 그것도 골프를 아주 엄청 전문적으로 하는
한 바퀴 더 돌아야 되겠다.
네, 4쿼터 속게 나가세요, 심판님.
사람이라서. 저쪽에 앉아 있던데 다들 옆에.
나는 뺑기 전문이구나, 아주.
물 좀 받으러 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48철물 김승환이에요.
심판 물이 없어가지고.
예, 저기 예전에 그 말씀드렸던 우리 그 콘도 하는 거.
두 개 좀.
예, 예. 그거 언제, 이제 내일인데 언제쯤 갈까요? 예, 예. 예. 아, 아니, 두 개인데 가서 얘기하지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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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네네. 저기, 미성 ENG. 예. 예, 예. 예, 예, 방 두 개. 예. 네. 그러면 일단은 카드는 가지고, 일단 뭐, 예. 예. 뭐, 아무 때고, 저는 아무 때나 시간 돼. 예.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전국 교수회 지금 임원들 내일 끝나고, 그래 끝나고 동명시설 간다고. 나는 예약만 해주고, 계산은 걔들이 하고, 대신에 이제, 아는 사람한테 그냥 카드나 빌려가지고 조금 싸게. 걔들이 끝나고 가다가, 뭐, 경기도에서 시원한 데서 뭐, 지들 이제 임원회의 하거든. 동공에서 여기 하라 그랬지. 뭐, 그래도 열대 명 되는데 그래도, 뭐, 100만 원 쓸 거 아니에요.
우리 가봐야지, 우리 영어. 우리 그거.
요, 그늘에 올라와서 해, 그늘에.
네, 아, 이게 엉덩이 쪽이에요. 아, 이게 뭐 맞는 느낌 나는데 이게
맞아.
맞는 느낌 났어. 주먹으로 맞는 느낌.
야, 물도 가져가.
아, 네. 아, 감사합니다. 팍 뭉쳐져 버려요.
다치지 말아야지. 에이, 애들 다치면.
뭐 끊어지고 이런 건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바로 멍이 근육 파열되면 바로 멍이 확 올라오는 거야. 저 물이 이제 다 녹아버렸어. 클럽도 통폐합을 한번 해야 돼, 그게. 이게 영월이 이제 보니까 약간 좀 흐지부지한 클럽도 많아서 청화 있잖아요. 그게 이제 클럽도 청화 클럽 같은 것도 괜찮아. 어차피 거기는 그 회비 회원이잖아. 그지? 회비 내는 회원. 그것도 좀 있어야 돼. 그래야지 뭐 자금력이 좀 생기니까. 또 다른 클럽도 이렇게 좀 흐지부지하는 클럽도 이렇게 한 몇 개를 모아서 통합하면 또 잘 나온다고.
안녕하세요.
수피아 촬영 잘했어?
시원한 데 갔다 왔구나. 왜, 졌어?
어린이
안 나오네. <laughs>
치욕의 날로 일기장에 적어놔야 돼. 치욕스러운 날. 안녕하십니까.
항상 그 앞으로 다니면 안 된다. 그 촬영하는 거.
여기서 찍혔어, 이제. 괜찮아, 아무도 몰라. 파란 것만 찍혔어.
자빠뜨리지 않은 게 어디예요? 지금 걸려 넘어질 뻔했는데.
그 이제 먹어봐요, 이제 먹어봐.
맛없더라, 뭐.
완전 망고 맛인데?
진해졌네.
할지 안 할지.
아유, 그냥 오늘 돈 안 쓸 줄 알았더니 그냥 오늘.
왜, 니가 졌어?
네?
졌어?
져줬죠, 뭐. 안 됐더라고요. 저한테.
아니, 교수님은 못하는 게 없나 봐.
아이고. 다 못해요, 지금.
오늘 그죠?
같은 편 했는데, 뭐.
아, 같은 편이었어?
아웃! 첫 판만 잘 쳐.
아니, 효순이가 운동신경이 있어가지고 잘할 텐데.
예?
아, 효순이는 딱딱한 공을 잘 못하는구나. 속 뛴 건 잘하고.
우리.
가실라고요?
아, 내일 응원하고 가라니까.
내일 응원,
내일 시합 안 해?
가고.
내일 시합 안 해?
다음 또
내일은 관내부르팀? 예. 형님네는 내일 안 나와요?
내일 못 나오지.
왜?
에이, 우리 나이에 이틀 뛰었다가 쓰러져.
네, 전국 일반부 8강 이천성호 여주콜러 이천성호 팀은 2쿼터에서 5분 후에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게? 네. 마무리 좀 잘 하셔.
이제는 부회장님 뭐 재미가 없으신가 봐요, 회장님이. 하루 또 안 주무시는 거 보니. 부회장님이 뭐 문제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 물 좋은 데가 있다든가 뭐 이런
예. 그러니까요. 예, 부회장님. 부회장님 좀 준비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
가시려고요?
아니, 그거 다 버려야지.
이제는 하룻밤을 안 주무시는데요, 회장님.
내일 괜찮나? 내일까지.
일단 밤에 태백으로 갈게요.
어.
내 맘이야.
그렇지. 그걸 어떻게 가져갔다 가져오나? 어, 어.
제출했는데
어, 그래, 뭐.
이제 와서 구조적으로 검토를 할 수 있으면
어디 가서? 뭐, 네가 알아서 해야지.
네, 전국 40대부 준결승 태양스포츠단 안동소톰 태양스포츠단 팀은 5쿼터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기자한테도 싫은 소리하고 회장님한테 저 사람한테 아니 전화해도 되고 뭐가 잘못됐으면 이거 잘못됐으니까 뭔가 수정해달라 하면 되는데 왜 그거를 공문까지 올려서 대충 치고 거기서 뭐 해결하는 거야. 설사 형식에 잘못 뭐 실수가 있고 뭔가 규정을 뭐 잘못 적용했다 손 쳐요. 그러면은 정식으로 어떻게 하면 되죠. 그리고 또 이의 설정 해놨잖아. 그럼 기다리면 정식으로 하고 있는데 그걸 왜 또 뭐 어쩌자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서운했는데
따로 올게요. 아까 다 돌렸어요, 저쪽으로.
네, 전국 50대부 준결승 나소 서울강동 나소팀은 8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아, 좀 기다렸다가 아까 가야지. 감독님이 봤을 때 뭐 어땠어요? 맞아요.